영어 speaking이 느는 순간은 이러한 학습으로서의 영어 문장이나 단어가 내가 우연찮게 드라마나 동화나 뉴스를 볼 때 한번 꽂히는 결정적 순간을 한번 맞이해야 돼요. 그 결정적 순간은 한 번도 맞이하지 않은 사람은 그 표현을 쓸 수가 없어요. 그것이 제가 선험적으로 진짜 그 학생들하고 daily로 정말 고군분투하면서 느낀 가장 큰 가치 있는 관찰 포인트예요. 그 순간을 맞이하지 않은 채 계속 외웠는데 안 나오더라 하는 사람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하루 십 분 영어 공부해서는 오 년을 해도 영어가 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재우입니다. 어, 오늘 역시나 영어 원어민식 주어 잡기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자, 해보고자 하는데 원어민식 주어 잡기에 가장 또 큰 어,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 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지시대명사 주어를 적극적으로 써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이제 지시대명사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제 that이라는 것도 있고 it이라는 것도 있고 또 this라는 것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this라고 하는 것은 오늘은 얘기 안 하는 게 this는 굉장히 포괄적인 정보를 은근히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독해 같은 거 할 때 this라는 말이 나오면 그것은 앞, 앞에서 얘기한 여러 가지 얘기를 퉁쳐서 이러한 사실은 이런 느낌을 주는 단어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는 it이라든지 that을 쓸 일이 훨씬 많습니다. 실제로, 그죠? 자, 그러면 이 지시대명사가 왜 중요하냐 한번 제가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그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님이 좀 약간 그 인테리어가 칙칙하다는 얘기가 있어서 최근에 인테리어 공사를 해서 싹 리모델링을 했어요. 근데 리모델링을 했는데도 매장 분위기, 카페 내 분위기가 그대로인 것 같다. 이런 문장이 있을 때 우리 한국 학습자들의 영작의 어순은 보통 이렇습니다. 그 한국 사람들이 이제 제일 많이 쓰는 게 등위 접속사 but이거든요. 그다음 두 번째 또 영어 공부를 좀 하신 분들은 부사절 양보절이라고 해서 even though, although, though 이런 말을 되게 많이 써요. 따라서 조금 영어를 하시는 분들은 even though we remodeled something, the interior, the atmosphere is the same. 이렇게 atmosphere가 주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원어민들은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그 인테리어를 리모델링을 했다. But that didn't change the atmosphere. That didn't change the atmosphere. 그래서 이 지시대명사 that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앞문장을 통으로 받아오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앞문장의 그 어떤 특정 단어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앞에 나온 하나의 문장 그 정보를 that으로 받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that didn't change the atmosphere라고 하면 너무 자연스러운 영어가 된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한국말 주어가 분위기다 보니까 분위기 isn't much different. 분위기 is the same. 이런 식의 영어를 많이 한다는 거죠. 두 번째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친구가 미국 여행을 이 주 갔다 왔나 봐요. 그러면 여러분 시차 같은 것 때문에 수면 스케줄이나 이런 게 좀 망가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머릿속에 이런 문장이 떠올랐어요. 뭐 여러분이 갔다 오라 칠게요. 친구가 아니고. 제가 미국에서 이 주를 보냈더니 제 sleep 스케줄이 엉망이 됐어요. 이렇게 하는 경우에도 I spent two weeks in the U S. 그죠? I just spent two weeks in the U S. So my sleep schedule or my sleep pattern is 엉망. 이런 어순을 자꾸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원어민들은 지시대명사 앞에 나온 문장을 통으로 that으로 받아오거든요. 따라서 I just spent two weeks in the U S and that totally, that totally messed up my sleep schedule 이라고 해서 that을 주어로 잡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 영어가 자연스럽게 들려요. 또 하나 보겠습니다. 저는 이 예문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제가 학생분들하고 이런 예문을 공유했더니만 와, 예문이 정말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군요. 원어민들이 이런 얘기를 하시던데 여러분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줌 회의 같은 거 할 때 보면은 말을 하는 사람이 큰 화면에 이렇게 뜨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줌을 처음 사용하는 사용자에게 누구누구 씨, 어, 보통 말하는 사람이 큰 화면에 나오거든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우리는 또 문장을 말하는 사람을 주어로 잡습니다. 그런데 많은 원어민들은 when someone is speaking, it puts them on the big screen이라고 그래요. It puts them on the big screen. 이런 영어가 가장 한국인들을 골치 아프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런 어순이. 이게 눈으로 보면은 해석이 쉽게 되지만 내가 할 때는 안 되는 대표적인 사례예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지시대명사 it의 특징이 있습니다. 앞, 앞문장의 부사절. 여러분, 문법 용어 써서 너무 죄송해요. 여러분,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나 상황을 나타내는 부사절 when 아시죠? 그 부사절을 원어민들은 다 it으로 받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when someone is speaking, it puts them on the big screen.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물론 native들은 그런 눈, 문법 지식이 없죠. 하지만 어릴 때부터 그렇게 써왔으니까. 근데 우리는 이것을 지식의 영역으로 가져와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 도저히 극복이 안 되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도 when someone is speaking 하는 것이 그들을 big screen으로 put 올려놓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지식으로 녹아내려, 지식으로 먼저 녹아내고요. 발화의 영역까지 가려면 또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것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 설명을 한번 들었다라고 한 석 달 뒤에 바로 나오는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 정말 최소 반년 이상은 기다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영어를 자꾸 포기하게 되고 쉬었다가 다시 하게 되고 이 학원 다녔다 저 학원 다녔다 이렇게 자꾸 하는 거예요. 왜냐? 이게 아니지 싶은데라는 의심을 하니까. 하지만 인내력 가지시고 지시대명사 it은 앞에 나온 부사절을 받는 경우가 많더라.
이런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 예문을 더 만들어 볼게요. 어떤 남자친구와 여자친구 간의 대화인데요. 남자친구가 자꾸 그 여자분에게 거짓말을 하고 이러나 봐요. 어제 술 마시고 왔으면서 뭐 장례식 갔다 왔다 그러고 이런, 어, 정말 그러면 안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자분이, 그 여성분이 남친에게 화를 내면서 야, 너가 나한테 자꾸 거짓말하면 나 정말 상처받거든? 마음이 아프거든? 이래요. 그러면 거짓말하다는 어렵지 않죠. When you lie to me. 그죠? When you lie to me. 그런데 상처받아에서 문형이 얼그러지는 경우가 많아요. 주로 I am 이렇게 얘기해요. 한국 학습자들은 I am 아파 이렇게 <laughs> 얘기해요. 물론 그때 I am 해가지고 I am sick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것은 몸이 아픈 건데, 근데 안 될 건 없어. 왜냐하면 그 여자분이 너무 큰 고통을 입혀서 몸까지 아픈 거야. 그럼 할 수 있겠지 뭐. 근데 그럴 때 원어민들은 어떻게 하냐면 I am이라고 하지 않고요. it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when을. when을 it으로 받아서 It really hurts my feelings when you lie to me. 그런 문형이 완전히 여러분 몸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수백 개의 문장을 쳐다보고 암기도 때로는 해주고 암기가 부담스러우면 그래도 자꾸 들여다보고 또 그것을 그 제가 드린 설명이 어느 순간에 여러분이 읽는 동화나 드라마에서 딱 꽂힐 때가 있거든요. 영어 speaking이 느는 순간은 이러한 학습으로서의 영어 문장이나 단어가 내가 우연찮게 드라마나 동화나 뉴스를 볼 때 한번 꽂히는 결정적 순간을 한번 맞이해야 돼요. 그 결정적 순간을 한 번도 맞이하지 않은 사람은 그 표현을 쓸 수가 없어요. 그것이 제가 선험적으로 진짜 그 학생들하고 daily로 정말 고군분투하면서 느낀 가장 큰 가치 있는 관찰 포인트예요. 그 순간을 맞이하지 않은 채 계속 외웠는데 안 나오더라 하는 사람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하루 십 분 영어 공부해서는 오 년을 해도 영어가 늘지 않습니다. 또 말이 새 같네요. 네. <laughs> 그렇지만 이 말을 안 할 수가 없는 게 그만큼 생각보다 어, 지시대명사 주어의 주어로 영어 문장을 시작하는 게 생각보다 습관 들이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저 같은 이런 사람이 자꾸 여러분들에게 remind를 수시로 해드리면 자기도 모르게 그것을 좀 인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짧게나마 지시대명사의 중요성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보면 그랬는데도 분위기가 그대로다 하면은 다 같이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볼까요? That didn't change the atmosphere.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때문에 sleep schedule이 망가졌다 하는 것도 That totally messed up my sleep schedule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지시대명사의 장점이 또 하나가 있어요. 지시대명사를 잘 쓰면 이 때문에라고 하는 because를 안 쓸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아까 전에 어, 말하는 사람이 큰 화면에 뜬다 뭐였죠? When somebody is speaking, it puts them on the big screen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마지막은 너가 거짓말하면 나 아파 이러면 I am이 아니고 It really hurts my feelings when you lie to me 이렇게 해달라는 겁니다. 자, 오늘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여러분.